얼굴 좀 보여줘. 멋진 얼굴.
네, 안녕하세요. BJ 금금입니다. 야.
네, 안녕하세요. 카몽임, 아, 몽카입니다.
<laughs> 아니, 아, 닉네임 바꾸고 지가 헷갈려해.
아씨. 예전 닉네임이 카몽이어서 헷갈렸었습니다.
네. 야, 넌 뭐라 불러?
정혁입니다, 쟤는.
네, 정혁이라 부를게요. 네, 오늘
그리고 저기 노랑머리는 금금이라고 하는 금금이입니다.
야, 내 유튜브야, 내 유튜브야.
내 유튜브야.
<laughs>
아쉬워.
네, 이거는 카로님이 제작한 달리기 맵이고요.
자, 빨라 설명해.
3인용이라고 하네요. 야, 그냥 설명 필요 없이 빨리 해. 야, 야, 비켜.
야, 그냥.
내가 1번이야.
아, 나쁘네. 야, 준비 시작하면 하자. 준비 시작. 먼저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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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몽카 먼저 시작한 것 같음.
뭔가 싸기.
야, 야, 금블럭 부셔야 돼.
생각해서.
아니야.
아니야, 금블럭 부셔야 돼.
부셔도 돼.
안 돼, 금블럭 부셔야 돼.
아니, 나 근데 안 부서져.
어차피 흙 밑에 벽돌 있음. <laughs> 어차피 흙 밑에 벽돌 있음.
아니, 나 안 부서져.
와, 씨, 노가다 썰래?
나 안 부서져.
부숴, 바보야.
아, 나 진짜 이상해.
<laughs>
야, 그럼 흙 부숴.
야, 야, 스폰지 모임? 야! 야, 이거 뭐야? 아, 진짜 이건 인간적으로.
인간적으로 지금 한 8번 망한 것 같아. 나 말고 너.
그래, 난 인간적으로 산다. 아, 근데 에메랄드 블록 심했다.
와, 야, 야, 야. 뒤에. 그 다음에 뭔지 알아?
몰라.
흑요석.
<laughs> 씨발. 아, 욕출하, 그 다이아몬드 욕출하는데.
<laughs> 야, 이거 뭐야!
와, 야, 이거 심했다, 진짜.
야, 뒤에 bedrock 있는 거 아니겠지? <laughs>
베트남은 아래에 있어요.
얘들아.
뒤에 bedrock 있는 거 아니겠지? 아, 죄송합니다. 기반함, 기반함.
와, 진짜 심하다, 이거.
기바람이나.
내 맨날 버릴 것 같아.
<laughs>
<laughs> 야, 근데 흑요석 진짜 부서져.
거의 반, 거의 반. 거의 반 됐어, 지금.
야, 이건 까매서 부서지는 것도 안 보여.
야, 야, 뭔가, 야, 뭔가 버거 쓴다!
어, 야.
야, 몽카, 너!
와, 버거 지리고요?
아, 진짜, 근데 지금 벗으면 안 돼. 예, 그러면, 야, 얼마나 싫었, 야, 얼마나 싫어.
<laughs> 버거 지린다.
<laughs> 아, 야, 아, 방송 망치지 마.
야.
야, 너 BJ가 돼서, 씨.
내 방송 원래 이래.
야, 나는 버거 쓸래.
여러분, 야, 근데 그 후이막 다음에 하나 뭔 줄 알아?
뭔데?
그 다음에 또 그 지옥 핵반응 기고, 그 다음에 바로 또 발광석. 그치.
발광석 금방 부서져. 야, 핵반응기 보임.
발광석은 금방 부서져. 그니까.
야, <laughs>
와, 핵반응이 있어, 이거 오바야. 잠깐만.
핵반응기 진짜 부수기 힘들어. 아, 다락문 점프맵이다.
아!
죽었냐?
죽을 뻔했어.
다락문 점프맵이다.
야, 이거는, 나 나간, 맞다.
점프하면서 나무를 잡았어요.
나 이거 나가는.
살려주세요!
그래서 점프를 하고, 하고, 점프하고, <laughs> 하고, 점프하고, 하고, 점프하고, 하고.
잠깐만, 이쪽으로 갔어. 어, 나 또.
너 그러지 마. 점프하고, 하고, 점프하고, 하고, 점프하고, 하고,
야, 버그 쓰면 죽여버린다.
뭐? 야! 살려주세요!
다음.
역시 점프하면 내가 제일 빨리 끝나.
살려주세요!
좋아!
<laughs>
아! 아, 저 두 번이나 가는 중이야.
나 폭풍 질주 중.
어씨! 망했다. 야, 잠깐만.
야, 미로 있음. 야! 참고로 문 다음에 물로 떨어지는 거 있고, 물로 떨어지는 거 다음에 미로 있음.
나 죽는다!
쟤 여기 템 먹으러 갈까? 어, 미로 바로 풀었음.
사름.
끝났음.
아니야, 끝나지 않았을 거야.
3, 2.
나 2위.
나 1위.
버그 써서 2위.
씨발.
<laughs> 나 혼자 버그 안 쓰고 1위.
야, 3위야 왜 가운데냐? <laughs>
<laughs>
와, 뒤에.
야, 잠깐만. 야, 지금 있잖아. 지금 스샷 찍으면, 지금 카몽이가 실사 찍고 있을 텐데, 지금
여러분, 제가 1등입니다.
야, 카몽이가 1등 같아.
네.
야, 뒤로 커져!
야, 지금 카몽이가 1등 같아.
야, 내가 그냥 3위 할게.
안돼, 내가 남이야.
<laughs> 어쨌든 전 1위입니다.
내가 남이야.
아, 네!
네, 지금까지 BJ 금금이었습니다.